할렐루야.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주제로 피가 죄를 속하였느니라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레위기죠. 이 레위기는 구약 성경에서 창세기 그리고 출애굽기 다음에 세 번째 나오는 말씀입니다. 먼저 창세기는 이 시작의 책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인류의 시작을 말해주기도 하지만 동시에 죄의 시작을 말씀해주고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의 시작을 말씀해주는 책이 창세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출애굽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된 상태에서 어떻게 해방되었는가를 말씀해주고 있고, 죄로부터 자유하는 모습, 즉 구원과 해방을 나타내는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다음에 나오는 우리가 함께 읽었던 레위기는 무엇을 말씀하고 있을까요? 바로 죄로부터 구원받고 해방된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가질 수가 있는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레위기에 가장 많이 나오고 있고 또 가장 자세하게 기록되고 있는 내용들이 바로 제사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이 레위기는 이 내용상으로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전반부는 일 장부터 십육 장으로, 그리고 후반부는 십칠 장부터 이십칠 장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먼저 이 전반부에는 공동체적인 제사를 기록하고 있죠. 즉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하나님께 어떻게 제사를 드리고 또 제사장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후반부인 십칠 장부터 이십칠 장까지는 이 공동체가 아니라 제사를 통한 개인적인 책임을 그 개개인이 어떻게 감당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십칠 장 이 절의 말씀을 보시면 아론과 그의 아들들, 즉 제사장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주시는 말씀이다 라고 시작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때 이 나오는 그 피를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성경은 왜 이렇게 많은 지면을 할애해서 우리에게 피에 대해서 이렇게 자세히 말씀하고 또 강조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첫째로 피는 곧 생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 같이 본문의 십일 절 말씀을 화면을 보시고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생명이 어디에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 육체의 생명이 이 피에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피의 다른 말이 곧 생명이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생명이라는 것이 누구로부터 온 것일까요? 생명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속한 것이 바로 생명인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생명을 대표하는 피를 소중하게 여겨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 피에 대한 규례가 나온 김에 그렇다면 성경에서 피를 어떻게 다루라고 말씀하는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피는 아무 데서나 흘려서는 안 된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기서 강조하고 있는 것은 이 아무 데서나 피를 흘리는 사람을 한마디로 피 흘리는 자로 여기겠다라는 것입니다. 피 흘리는 자가 누구냐면 곧 살인하는 자를 의미하는, 의미하게 되는 것이죠. 즉 아무 데서나 피를 흘리는 사람은 살인한 사람과 똑같이 여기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이 피를 흘릴 수 있는, 제물의 피를 흘릴 수 있는 곳이 어디였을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 오직 하나님 앞에서, 즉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인 회막 앞에서만 피를 흘리는 것이 가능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피를 흘리는 것에 대해서 까다롭게 규례를 정하신 이유는 무엇이냐면 생명이 그만큼 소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생명은 인간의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생명은 전적으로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계속해서 오늘 본문의 칠 절을 보면 피는 하나님께만 드려져야 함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다 같이 화면을 보시고 칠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그들은 전에 음란하게 섬기던 숫염소에게 다시 제사하지 말 것이니라. 이는 그들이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오 절과 육 절의 말씀에는 제사를 통해서 흘려지는 피는 괜찮다고 강조합니다. 그러나 오늘 함께 읽었던 이 칠 절의 말씀은 염소는 속죄의 제물일 뿐이지 염소 그 자체가 예배의 대상, 염소 그 자체가 제사의 대상이 될 수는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왜 이런 말씀이 나왔을까요? 그것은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제사를 드리던 그 제물 자체를 섬기던 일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우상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여기서 말씀하는 우상은 바로 창조주와 피조물을 착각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고 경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을, 염소를, 양을 마치 하나님처럼 섬기는 것, 그것이 바로 우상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상이라는 것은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우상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서 특별히 강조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조차도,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조차도 우상이 될 수가 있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어떤 염소도, 그 어떤 우상도 우리의 예배의 대상이 될 수는 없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저와 여러분의 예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피는 하나님께로만 드려져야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피는 먹지 말라고 성경은 말씀하는 것이죠. 십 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집 사람이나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 중에 무슨 피든지 먹는 자가 있으면 내가 그 피를 먹는 그 사람에게는 내 얼굴을 대하여 그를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라고 말씀합니다.
사실 이 성경에서 피를 먹지 말라라는 말씀은 레위기에서 처음 나온 말씀이 아닙니다. 이 그 최초의 말씀은 창세기 구 장에서 나오고 있죠. 이 화면을 보시면 창세기 구 장 사 절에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째 먹지 말 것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피를 먹지 말라라는 말씀이 왜 생겼는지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원래 처음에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시고 처음 인간에게 허락하셨던 음식은 식물이었죠. 그런데 노아의 홍수 이후에 하나님께서 새롭게 먹을 양식으로 주신 것이 바로 동물입니다. 그때부터 인간이 고기를 먹기 시작했죠. 그런데 하나님이 고기를 식용으로 주시면서 염려하신 바가 하나 있었습니다. 이 고기를 먹게 되면 사냥도 많이 하게 될 것이고 나중에 동물이 아니라 사람도 죽일 수 있는 그런 인간의 잔인함을 하나님은 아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구 장 육 절에서 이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 화면을 보시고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만약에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는 자, 즉 다른 사람을 죽이는 자, 다른 사람을 상하게 하는 자는 그 사람도 피를 흘려서 마땅하다라는 말씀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소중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피를 흘리지 말라, 피를 먹지 말라라는 그 말씀에 나타난 하나님의 진짜 의도가 무엇일까요? 생명은 소중하게 지켜져야 한다라는 말씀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문자 그대로 순종하는 이 종교가 있죠. 바로 여호와의 증인입니다. 여호와의 증인은 피를 먹지 말라라는 말씀을 문자 그대로 받아들여서 수혈을 거부합니다. 그러나 지금 죽어가고 있는 한 사람에게 정말로 그 피가 필요할 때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피를 먹지 말라는 이유를 들어서 수혈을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생명을 소중하게 여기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성경을 문자로만 해석하는 것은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죠. 고린도후서 삼 장 육 절 말씀에는 성경의 문자적인 해석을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율법을 문자적으로만 해석하게 되면 그 율법이 우리를 죽일 수도 있기 때문에 영으로 봐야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신 진짜 의도대로 보는 것이 성령을 통한 말씀을 보는 것입니다. 피를 먹지 말라라는 하나님의 뜻은 인간이 잔인해져서 쉽게 살인하게 되고 생명의 소중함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을 경계한 말씀인 것입니다. 말씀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이 성경에서 피를 강조해서 기록하고 있는 이유는 피가 곧 죄의 속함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속죄의 길을 말씀하는 것이죠. 이 제사를 보면 양이나 염소나 또 다른 제물들이 내 죄를 짊어지고 대신 제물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 대신 드려지는 제물의 피를 보고 하나님께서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십일 절 말씀인데요. 우리가 함께 읽었었지만 다시 한번 말씀을 읽어보시겠습니다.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그래서 죽어가고 있는 제물들은 누구의 죄를 짊어지고 죽어가는 것일까요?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죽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죽어가던 양이나 염소는 결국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바로 이렇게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예수님께서 흘리신 피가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하고 우리의 죄를 속하게 하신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일 장 이 절에는 그리스도인들을 가리켜서, 즉 하나님의 백성들을 가리켜서 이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사람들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 성도라고 말씀합니까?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사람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죄 때문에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피를 흘리셨습니다. 한마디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써 피 뿌림을 얻어서 속죄함을 얻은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그 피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뿌려졌기 때문에 우리가 죄에서 깨끗함을 얻고 죄에서 용서받은 자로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과 십구 절에서는 이렇게 증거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어린 양 같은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지고 흘머, 아, 죄를 짊어지고 흘린 그 피가 우리를 죄에서 깨끗하게 하고 죄로부터 자유하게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 피를 가리켜서 무슨 피라고 말씀합니까? 보배로운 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찬송하는 이유는 그 피가 우리의 죄를 자유케 하셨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님이 흘리신 이 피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합니까? 먼저는 예수님이 내 죄를 짊어지시고 어린 양과 같이 피를 흘리셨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이것을 믿지 않으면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것이죠. 교회에 나와도 기독교를 그저 하나의 도덕적인 종교로만 받아들이는 분이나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서 속죄함이 없는 사람은 진정한 구원의 체험이 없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레위기 십칠 장의 말씀들이 이 신약 성경에 이어지는 말씀이 있다면 바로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속죄의 제물을 잡은 후에 그 피를 뿌렸던 모든 그릇들과 모든 이 물건들이 깨끗함을 얻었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피 흘림이 없으면 죄 사함이 없습니다. 계속해서 히브리서 십 장 이십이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주님이 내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피 흘리셨다는 이 사실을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온 사람들, 그것이 바로 성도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피를 늘 기억하고 기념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 인간은 너무나 쉽게 잊어버리는 존재이기 때문에 주님은 그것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신약시대에 와서 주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주의 만찬, 성만찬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오 절에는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성만찬마다 주님을 기념하기 위해 마십니다. 기념이라고 했지만 영어로는 리멤버, 기억하라 라는 말씀이 되는 것이죠. 그러한 성만찬의 의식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기억합니까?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서 십자가의 피를 흘리시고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또한 우리는 기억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 예배에 동참하여 그 피를 마셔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흘리신 피를 마신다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삼 절과 오십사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화면을 보시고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예수님을 인격적인 구주 주님으로 영접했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살을 먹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마셔서 예수님에 동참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님이 나를 위해서 피를 흘리신 그 사건이 오늘 나와 전혀 상관없는 사건이 아니라 바로 나의 사건, 내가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다시 살아나는 것을 깨닫는 것이 바로 성만찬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그 살을 먹고 그 피를 마신 자가 되어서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피를 마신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주님과 이제 나는 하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피를 흘려주셨기 때문에 이제 나는 그 피로써 깨끗함을 얻고 자유함을 얻은 자로서 주님 앞에 나아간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성만찬이라는 것은 한 달에 한 번씩 드려지는 월례 행사가 아닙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고 주님과의 관계를 잊지 않고 살아가는 것을 깨닫는 것이 바로 성만찬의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그 피가 우리에게 가져온 놀라운 결과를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과 이십 절에서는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화면을 보시고 읽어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써 우리는 성소 앞에 나아갈 담력을 얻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써 우리는 주님 앞, 주님을 만나고 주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자로 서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유월절 날에 모든 애굽 땅에 처음 난 것들과 장자들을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신 그 밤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시기 위해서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것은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그 집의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는 것이었죠. 그런데 그 피를 믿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 사람은 피를 바르지 않았으니까 그 다음날 틀림없이 장자가 죽게 되었을 것입니다. 또한 피는 발라는 놓았지만 그것을 온전히 믿지 못한 사람은 그 밤은 밤새도록 불안에 떠는 밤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신뢰하는 사람들은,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발랐던 그 사람들은 그 밤에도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드릴 수 있는 평안한 밤이 되었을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과연 어떤 사람에 속하고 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흘리신 피를 믿지 못하는 사람이십니까? 아니면 그 피를 보고 그 피를 믿었을 때 아직도 마음에 확신하지 못하여서 오늘도 불안하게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보혈을 받아들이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으로 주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 그 피가 오늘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 앞에 살게 하였고 또한 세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 감격과 이 감사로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서서 예배 드릴 수 있고 하나님 앞에 나아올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 보혈의 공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죄 사함을 얻으며 하나님 앞에 기쁨과 감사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말씀을 보아 읽을 때, 기도할 때, 찬양할 때, 예배 가운데 깨닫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흘리신 보혈의 공로로 말미암아 자유함을 얻으며 나아가는 믿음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흔들리지 아니하며 오늘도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흘리신 보혈로 구원해 주신 주님의 놀라우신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찬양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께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